경기도 최북단에 위치한 연천군 인구는 사만 일천여 명으로 경기도에서 유일한 인구 감소 지역입니다. 접경지역이라는 이유와 각종 규제로 인해 발전이 더디었지만 잘 보존된 천혜의 자연환경이 이제는 연천군의 미래자원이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생명공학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고 있으며 농업식품 자원 분야에서 생명자원을 활용하는 그린바이오가 신성장 산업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미래 환경에 대한 중요성과 관심이 높아진 지금 연천군은 임진강 생물권 보전지역 한탄강 세계지질공원이 유네스코로 지정되었고 드넓은 민통선 청정자연환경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에 연천군은 농업을 기반으로 한 일 차 산업뿐만 아니라 농산물 원료를 기초로 천연물 소재를 개발하는 그린바이오 산업 육성을 위해 꾸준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 결과 지난 이천십칠 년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과의 업무 협약을 시작으로 바이오 산업본부에서는 민통선 접경지역에서 백삼십일 종의 식물에서 천연물을 추출하여 데이터베이스화를 성공하였습니다. 그러한 노력의 결과 연천BIX 산업단지에 그린바이오 관련 기업들이 입주 예정에 있으며 현재 일부 기업은 이미 천연물을 소재로 한 제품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그린바이오 산업의 중심이 될 연천BIX 산업단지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말 준공되어 천연물 소재의 건강기능식품, 화장품, 의약품 관련 기업을 유치하기 위하여 산업화 지원센터 구축 기획을 하고 있으며 전문가 자문과 수요 기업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여 이천이십오 년 착공을 목표로 추진 중입니다. 산업화 지원센터는 분석, 검증 지원, 천연물 소재화 및 표준화를 위한 제조 장비를 포함한 시제품 생산장애 등의 시설로 구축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각 연구기관과의 협업으로 표준화 데이터베이스 디비 등을 구축하여 천연물 소재 기업 육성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한국 지네틱 바이오 팜은 인삼 열매를 수매해주는 곳, 그리고 만남의 장소라는 걸 다 알려져 있죠. 가장 많이 수매를 할 수 있는 곳이 연천이었습니다. 그래서 농가와 협업으로 해가지고 어, 우리가 그 농가에 따서 버리는 물질을 고부가가치의 일원으로 이거를 박차를 가하게 되었죠. 주변의 농가들이 뭔가 팔고 남은 물건을 가지고 와요. 농산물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처음부터 계획적으로 이게 고부가가치로 뭔가를 개발을 해야 된다는 거죠. 성분에 대한 분석, 그 다음에 자체적으로 이게 그 효능 효과에 대한 검증, 임상, 그 다음에 안정성에 대한 확보, 이렇게 하려 하면은 우리 연천군에도 반드시 시험기간, 분석기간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경기도 연천이 그런 기간이 있다라고 하면은 많은 농가의 첫 번째 큰 소득원의 밑거름이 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농산물들을 그 표준화를 하고 균질화를 시켜가지고 이제 건강기능식품이나 의약품 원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연천군이라는 데가 사실 그 서울하고 가깝지만 환경적으로 매우 이렇게 클린한 쪽이라서 그런 부분도 매력적으로 작용을 했고요. 지금 보시는 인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케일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청이라고 해서 뭐 이런 그 원료가 되는 그 농산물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 해외에서 오는 뭐 마마키라고 하는 제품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걸 테스트하는 과정들을 거쳐서 표준화를 하고, 그 다음에 균질화 해가지고 건강기능식품이나 원료의약품으로 활용될 수 있게 지금 저희들이 작업을 하고 있죠. 고령화된 인구 안에서는 만성질환들이 많습니다. 여러 가지 뭐, 뭐 당뇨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런 거는 사실은 화학의약품으로는 치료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화학의약품은 뭐 단일 어떤 그 병증에다가 단일 치료약품을 공급하는 방식인데, 이게 장기적으로 이어지면 독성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그 우리가 원래 먹고 있던 식품이나 이런 농산물을 계속 먹어서 하는 거는 우리가 그동안에 계속 먹어왔기 때문에 검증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검증되어 있는 그 뭐 농산물이나 이런 원료들을 활용을 한 이런 그 의약품이나 건강기능식품은 장기 복용을 하고 다양한 병증을 통합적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어떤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그 고령화 추세, 그리고 또 건강에 대한 관심, 장기적으로 이렇게 뭔가를 복용해야 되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린바이오는 앞으로 꾸준히 성장할 거고 더 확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국립식량과학원에서 식량작물의 품질 그리고 부가가치를 향상시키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귀리에만 있는 특이한 성분인 아베난스라마이드라는 성분이 있는데요. 이 아베난스라마이드 성분이 잃어버렸던 장기 기억을 회복시키는 항치매 효능과 난청 예방의 효능이 있음을 최초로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효능에 대한 특허를 미국, 중국, 유럽에 특허 등록을 완료했고요. 따라서 독점적인 권리를 저희가 부여받았습니다. 아베난스라마이드 함량은 봄에 파종을 해서 키웠을 때 함량이 높아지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어, 그래서 연천 지역에서는 춥기 때문에 봄에 파종을 해서 재배하는 기술을 확립을 했고, 그에 따라서 기능성 성분들이 훨씬 더 많이 함유되어 있는 귀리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연천군에서는 이 품종을 활용해서 봄에 파종을 하고 다음 작물로 검은색 약콩인 새움이라는 품종을 재배하는 이기작 재배 체계를 구축을 했고 성공을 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제 기반을 통해서 농가의 소득을 창출할 수 있고 산업체에서 원하는 많은 국산 귀리 원료곡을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을 연천군에서 마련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귀리에만 특이적으로 존재하는 성분의 아베난스라마이드가 그 효능이 아주 탁월하기 때문에 어, 향후 추출 기술을 적용을 해서 제약, 그리고 치매, 그리고 난청의 효능이 있는 제약으로 충분히 그 소재가 활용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향후 중북부에 좀 더 연천군을 기반으로 해서 더 많은 귀리가 생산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천연물 유래 소재 개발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경기도에 있는 그 천연자원들을 조금 더 활성화시키고자 어, 소재들을 어, 많이 확보를 해서 경기도 전 지역에 있는 소재를 확보해서 그것들을 이제 어, 어디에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먼저 스크리닝을 했고, 그것들을 좀 활성화시키고자 막 이제 선별되는 과정에서 율무가 제가 관심 있는 분야인 이제 장건강 개선, 장내 환경 개선에 효과가 있어서 그것들을 좀 더 이제 집중적으로 연구를 개발하고자 이제 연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율무 그 추출물이 어, 장내 환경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까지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세포 실험까지 진행하고 세포 실험에서 결과가 어, 좋아서 현재는 동물 실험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그 천연 소재 원물을 어, 확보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원료, 어, 원료 표준화에 적합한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료를 꾸준하게 일정하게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표준화된 원료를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원래 있어야 되고요. 그것들을 바로 연계해서 어, 이거를 어, 소재를 개발할 수 있는 뭐 알앤디 연구기관이라든지 이런 기관이 같이 또 협력되면 좋을 것 같고, 그 이후에는 개발된 것들을 이제 실질적으로 제품화까지 이어져야 되거든요. 그럼 이 중간 과정에 원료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뭐 세척이라든지 이런 가공, 일 차 원료 이제 원료를 말리거나 건조하거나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또 표준화된 공정을 설립하고 최적화된 그 뭐 추출 조건이라든지 이런 원료 표준화 조건들을 자, 잡는 과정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조 공정 표준화, 원자재 생산부터 이제 그런 제품에 들어가 있는 원료 공정 표준화까지 쭉 일률적으로 쭉 이어지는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이런 과정을 이제 어떻게 보면 연천군에서 좀 담당해 주로 하셔서 그 네트워크나 이런 것들을 연계해서 같이 한다고 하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이 제조공정 표준화까지 진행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이것들이 기업들이 활용하거나 아니면 기업들이 제품을 생산하는 데 사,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떤 그런 과정들을 어떻게 보면 어 여러 과정을 나눠서 하는 게 아니라 좀 한쪽에서 이제 컨트롤을 하고 일률적으로 일, 꾸준하게 이제 일관적으로 이렇게 하게 된다고 하면 좀 더 이제 시간을 단축하고 좀 더 장점을 가지게 가-, 되겠죠. 어떻게 보면 원료 공정 표, 원료 표준화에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좀 이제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연천군은 지난 구월 이십일일 연천BIX 산업단지에 주식회사 우리기술이 우리스마트바이오 공장 기공식을 하였고 산관학연의 그린바이오 클러스터 협약식을 시작으로 경기도 그린바이오 육성지역으로 선포되었습니다. 기반 조성 협력, 거버넌스 구축 및 국내외 기업 유치를 통한 인력 양성 추진, 혁신 성장을 위한 제도 개선 등 그린바이오 산업의 협력 방안 및 성장 동력을 얻어 본격화되고 있으며 현재도 꾸준히 개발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말 개통된 동두천 청산 간 삼 번 국도 고속화도로, 십이월 십육일 개통된 전철 일 호선, 이십오 년 개통 예정인 구리 세종고속도로, 수도권 제이 순환도로, 서울 연천고속도로를 통하여 서울과 한 시간대 생활권으로 교통인프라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물류 등 타지방으로의 접근성이 매우 용이해졌습니다. 앞으로 연천군은 그린바이오 산업 활성화를 위한 실증특례, 임시허가 등 기업 규제 특례, 기업 국세 및 지방세 감면 등 기업 혜택이 주어지는 기회발전 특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생물자원과 원료 확보의 장점을 살린 천연물 소재를 중심으로 그린바이오 산업의 최대 거점 지역으로 한 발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파주, 고양, 시흥, 화성시로 이어지는 레드화이트 바이오 산업과의 연계로 경기도 바이오 산업 혁신 벨트를 구축하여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산업화 지원센터 구축을 통한 그린바이오 기업 유입을 촉진하고 지역 농가의 생산기술 고도화, 농가소득 증대 및 고부가 가치의 일자리 창출 등 기대 효과를 생산해낼 것입니다. 그러한 노력으로 경기도를 넘어 세계적인 그린바이오 산업 허브 연천군이 되도록 이루어내겠습니다.